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GLA45 50주년 에디션 모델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8년식으로 13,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작은 동에 바로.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AMG dual 머플러가 적용되었습니다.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yellow 포인트가 적용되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cruise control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3,742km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이상으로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